안녕하세요. 로엘의 이태호 대표 변호사입니다.
이원화 변호사입니다.
변호사님, 저희 회사에 항상 이혼 사건 의뢰인들이 여쭙는 게 협의이혼과 재판상 이혼, 또 조정이혼은 뭐냐 이런 질문들 정말 많이 하시잖아요.
네. 맞아요. 특히 협의이혼이랑 조정이혼을 혼동하시는 분들도 많고요. 뭐가 차이가 있는지, 그리고 변호사가 어디까지 대리할 수 있는지 이런 것들 많이 궁금해하세요. 그래서 전반적으로 협의이혼이 뭔지, 조정이혼은 또 뭔지 이런 걸 좀 오늘 알려드리려고 하고요.
네. 일단 협의이혼은 말 그대로 협의가 됐다라는 거고, 당사자들 사이에서 협의가 된 내용을 가지고서 가정법원에 가서 이제 이혼을 하는 거잖아요.
그렇죠.
일단은 협의이혼 할 때 신청서를 접수해가지고 하면 여기서 이제 차이가 아이가 있고 없고에 따라서 차이가 나는데요.
맞습니다.
미성년 아이가 있으면 숙려기간이 석 달이고요. 없으면 한 달 정도의 숙려기간이 있고, 미성년 자녀가 있는 경우에는 가정법원에서 상담이나 교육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그리고 대법원 판례에서 보면 이 숙려기간 때 외도를 하거나 그러면 안 된다라는 판례가 있습니다.
맞아요.
그래서 이 숙려기간이 잘 도과되고 마지막에 협의이혼 의사 확정하는 날에 판사님을 만나서 판사님이 이혼 의사를 물어보는데, 그때 이혼 의사가 있다라고 하면 그 다음에 이제 확인서를 제출해가지고 이혼이 완료되는 건데, 이런 부분에서 이제 문제되는 부분들은 협의이혼 기간 안에서 여러 가지 문제들이 생긴다라는 게 큰 이슈인 것 같아요, 보면.
사람이 시간이 지나다 보면 마음이 바뀌어요. 예를 들어서 어느 한쪽이 잘못을 해서 저자세로 시작한 이혼, 협의이혼 절차가 있다고 가정을 해보면 중간에 시간이 지나면 죄책감 같은 것들이 줄어들 수밖에 없거든요.
<clears throat> 음. 음, 그렇죠.
당연히 마음이 바뀔 수밖에 없고 내 권리를 찾아야겠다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협의이혼이라는 거는 이혼 의사만 판사님이 확인을 하는 거지, 둘 사이에 어떤 내용으로 협의가 됐는지에 대해서는 전혀 관여를 안 합니다.
맞아요.
그나마 예전보다 달라진 거는 아이가 있는 경우에 양육권과 양육비에 대한 거를 조서로 남겨놓는 게 그나마 좋아진 거고, 예전에는 그것도 없었던 거거든요.
네. 그렇죠. 네.
그래서 항상 양육비 이슈들이 생겼던 건데, 이제 변호사 입장에서 보면 법률적인 쟁점을 다 열어두는 게 과연 좋은지 모르겠어요. 그리고 서로 이제 카톡이든 뭐 에이포 용지에든 양육에 대한 얘기든 협의에 대한 내용을 쓰는 경우들도 있는데, 이게 안 지켜지는 경우들도 많기 때문에 저희가 보통 조정이혼을 추천을 드리는 거거든요.
맞습니다. 예를 들어서 재산을 나눌 게 아예 없다. 두 분이 혼인관계가 뭐 극히 짧거나 너무 장기간 동안 별거를 해서 아예 나눌 게 없다 하는 경우에는 재산분할에 대한 이슈가 없을 수도 있겠지만 대부분은 그렇지 않거든요.
음, 음.
조금이라도 분쟁이 생길 수밖에 없는 거고, 더군다나 협의이혼을 하고 나서 이 년 이내에는 언제든지 재산분할 소송을 할 수 있게 법에 규정이 돼 있거든요. 그러면 내가 예를 들어서 이혼을 하고 나서 어떤 다른 사람을 만나서 재혼을 해서 잘 살고 있는데 갑자기 재산분할 소장을 뒤늦게 받을 수도 있는 거예요. 굉장히 무서운 일이죠.
실제로 뭐 협의이혼에 대해서 안 좋은 사례들을 왜 말씀을 드리냐면, 저희 로펌에 오시는 고객들이 협의이혼을 진행하다가 잘 안 돼서 오시는 경우들이 많다 보니까 이런 말씀을 많이 드리는 것 같아요.
네.
물론 뭐 협의이혼이 서로 잘 돼서 정말 깔끔하고 젠틀하게 이혼이 되면 정말 좋은데, 제 개인적인 생각인데 이십 대 분들이나 삼십 대 극초반에 아이 없이 이혼하는 결혼기간이 이 년 삼 년 이내인 분들은 가능할 수 있을 거라고 보는데, 아이가 있거나 재산이 있다, 재산이 오억 이상 삼억 이상 있다 그러면 사실 협의이혼으로 마무리하기에는 좀 부적절하지 않나 하는 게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그리고 재산이 없다고 하더라도 상대방 재산 내역에 대해서 잘 모르는 분들이 계시거나 아니면은 내가 모르는 부채가 있는 경우들도 있어요. 그런 경우에는 안전장치를 마련하기 위해서라도 재판상 이혼을 하는 걸 추천을 드리죠.
이게 재판상 이혼이랑 가장 큰 차이가 뭐죠?
재판상 이혼이랑 가장 큰 차이는 끝이 정해져 있지는 않다는 거예요.
진짜?
협의이혼은 끝이 안 날 수도 있어요. 예를 들어서 확인기일에 당사자가 출석하지 않으면 절차가 그냥 마무리가 됩니다.
음.
처음부터 다시 시작을 해야 돼요.
그냥 끝이 나서 하려면 다시 신청.
다시 시작, 시작을 해야 되는 거고, 어떻게든 종지부를 찍고 싶다고 하면은 사실은 협의이혼은 방법은 아닌 거죠.
네. 저희가 상담을 해보면 협의가 잘 안 되거든요. 사실 이 두 분들이 남편이랑 아내가 보통 보면 이혼의 큰 이유가 커뮤니케이션이 서로 안 돼서 이혼들을 하시는 건데, 사실 이혼할 때 갑자기 협의가 잘 될 리가 만무하지 않습니까?
맞아요. 네. 네. 음. 음. 맞아요. 그리고 이혼을 할 때 내가 이혼할지 말지만 결정을 하면 되는 아주 예외적인 드문 케이스도 있지만 대부분은 엮여있는 법률 관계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렇죠. 아이 문제도 있고 재산 문제도 있고.
재산 분할도 있고 위자료 문제도 있을 수 있고요.
네.
그리고 누가 잘못했느냐 이런 거 가지고 싸우는 경우도 굉장히 많기 때문에 이런 거를 정리를 하려면 사실은 최소한 조정이혼 정도에는 들어가야 된다.
네, 네.
이걸 알고 계셔야 되는 거죠.
제가 봤을 때 이제 고객들한테 제일 많이 듣는 얘기가 그래도 나쁘게 헤어지고 싶지는 않다, 그래서 협의이혼을 하려고 한다, 이런 말을 많이 듣는데, 사실 실무에서 보면 협의이혼을 하는 과정에서 정말 많이 싸우거나 폭력 사건들도 그때 많이 생기는 경우들이 있고요.
맞아요.
그
조정이혼이나 재판상 이혼은 싸우기가 힘듭니다.
재판정에 변호사들만 보통 출석을 많이 하니까 그런
맞아요. 그리고 조정에 가도 두 분이 만나서 침 튀기면서 싸울 만한 시간을 주질 않아요. 인사만 처음에 하는 수준인 거지 서로 들락날락 하면서 마주치지 않게 조정을 하기 때문에 싸울 수가 없어요.
네.
싸우고 싶어도.
저희 피디님들이 이제 하신 질문 중에 연예인들이 <laughs> 협의이혼을 선택하지 않는 이유 뭐 이거를 물어보셔가지고, 저는 이거 너무 당연한 것 같은 게, 협의이혼 하러 법원에 가는 게 과연 좋을까?
네네.
연예인만 싫은 게 아니라 누구나 다 싫겠지만 얼굴이 널리 알려져 있는 사람이 가정법원에 간다라는 사실, 결국 또 기자들이 붙어서 취재를 하는 경우들도 있을 거 아닙니까?
맞습니다. 사실 이혼을 하러 법원에 가보면요, 생각보다 굉장히 붐벼요. 두 분이 같이 서서 줄을 서야 됩니다. 굉장히 장시간 동안 복도에서 줄을 서야 돼요. 그 시간을 견뎌내는 것도 굉장히 힘든 일이고, 물론 이제 저희가 협의이혼할 때 뭐 재산분할에 대한 내용이라든지 이런 거를 로펌에서 도와드리는 경우도 있지만 출석을 대신할 수는 없단 말이에요.
네. 당사자 나가야 되죠.
그렇죠. 나가야 돼요. 누굴 대신 내보낼 수가 없기 때문에 연예인 입장에서는 사실 굳이 얼굴 팔려가면서 법원에 갈 이유가 없는 거죠.
네.
꼭 연예인이 아니라고 하더라도 예를 들어서 상대방 배우자가 두렵다, 가정폭력이 있는 경우다, 만나기 싫다, 이런 생각하시는 분들도 가끔 계시고요.
음. 만나기 싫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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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런 경우에는 상대방을 만나지 않기 위해서라도 협의이혼 이외에 다른 조정이나 재판 절차를 이용하는 경우들이 많아요.
어, 그래서 나오는 얘기가 조정이혼이란 말이 송혜교, 송중기 커플이 이혼할 때 널리 많이 알려진 것 같고, 최근에 야구선수 황재균, 아이돌 가수 지연 이혼 사건에서도 조정이혼이 이제 화제가 됐는데요.
음. 음. 어.
조정이혼도 사실은 재판상 이혼의 한 방식이잖아요.
그렇죠.
조정이혼이 따로 있는 거는 아니고 조정 신청을 해가지고 조정을 하는 건데, 이 방식이 많이 활용되는 이유는 제가 봤을 때는 변호사들이 대리해서 출석한다라는 게 큰 장점인 것 같아요.
맞습니다. 변호사들이 대신할 수 있고요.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협의이혼의 약점, 재산분할이나 위자료 같은 금전적인 부분들을 깔끔하게 정리하기 어려운데요. 조정에서는 판결이랑 동일한 효력이 나게 정리를 할 수 있어요. 그런 부분들이 확실하게 끝낼 수 있기 때문에 뒤탈을 남기지 않기 때문에 조정을 이혼하는 거예요. 그리고 협의이혼할 때는 두 분이 재산분할이든 어쨌든 이혼 조건에 관한 내용들을 서로 협상을 해서 정리를 해야 되고 그 기간이 굉장히 오래 걸리는 경우들이 많거든요. 근데 조정이혼은 어쨌든 시한이 있다. 그럼 법원에서 기간을 정해주고 그 안에 조정이 안 되면 또 재판 넘어가고 해야 되기 때문에 그 안에 타이트하게 협상을 빨리빨리 끝낼 수 있는 장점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송혜교, 송중기, 황재균, 지연 사건들 보면 조정이혼이 한 방에 돼서 한 번 기일에 끝이 나는데, 그거는 아마 변호사님들끼리 조정기일 전에 미리 다 조정이 된 거죠. 사실상 합의가 된 상태에서 조정을 했기 때문에 변호사님들만 나가서 아마 사인하고 판사님 사인이 들어가면서 끝이 났을 거라고 저는 예측을 합니다.
맞습니다. 맞아요. 저희도요, 상대방 대리인이 선임이 된 경우에는 저희가 어느 정도 조정안을 마련을 해서 상대방 대리인한테 송부를 하고 수정하는 절차를 거쳐요.
네.
그럼 빨리 끝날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오히려 신속한 이혼을 원하시는 분들은 협의이혼보다는 조정이혼이 더 나을 수도 있어요.
조정 성사율이 가정법원에서 노력을 많이 해서 약 칠십에서 팔십 퍼센트까지 많이 올라왔거든요.
네.
다만 조정이 안 되면 결국 재판상 이혼으로 가는데, 예를 들면 뭐 최태원 회장과 노소영 관장 사건은 결국 판결로 나온 거죠.
네.
이런 거는 왜 조정이 안 될까요? 서로가 얘기하는 금액 차이가 너무 큰 거죠. 예를 들면 뭐 최태원 회장 개인 재산이 사조 정도 되는데 노소영 관장 이조를 달라, 절반을 달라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건데 일 심에서 육백억 정도가 인정된 거잖아요.
음. 맞아요.
금액 차이가 너무너무 나니까 조정을 백 번, 천 번, 만 번 해도 될 리가 없고, 결국에는 법원의 판사들이 판결문 형태로 이거를 끝을 낸 거고, 이 조정이혼과 재판상 이혼의 아주 큰 차이가 뭐냐면 조정이혼이 되면 삼 심 대법원 확정 판결과 효력이 같기 때문에 불복이 불가능합니다. 그렇지만 재판상 이혼으로 판결문 형태로 끝이 나면 일 심, 이 심, 삼 심까지 가능한 거죠. 그래서 실제로 최태원 회장 사건은 삼심으로 넘어간 지금 상황인 거고요.
맞아요. 맞습니다. 그리고 가끔 조정이혼 같은 절차를 하는 경우에 그럼 법원 가야 되면 또 거기서 안 되면 재판 가야 되고 너무 길어지는 거 아니에요? 이런 얘기를 하시지만 조정이 안 될 사건은요, 협의도 안 됩니다.
맞습니다. 예.
오히려 절차를 단축시키는 거예요. 협의이혼에서 굳이 기간을 네 달 이상 협의를 할 이유가 없거든요.
그리고 조정이혼 신청서를 보냈다고 해서 항상 조정만 되는 게 아니고요. 조정실에 갔다가 다시 재판장으로 가서 변론기일이 잡히는 경우들이 있고요. 또 변론으로 진행을 한참 하다가 또 조정을 다시 재판부에서 잡는 경우가 있어서 끝날 때 어떤 형태인지는 아무도 모르는 거고, 처음 시작하는 방법이 조정일지 뭐 소장일지 그런 차이는 있을지 몰라도 그건 이제 가봐야지 아는 부분 같아요.
맞습니다. 네.
네.